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계속해서 언론에서 이야기 나오고 있는 국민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노후를 위해 계획을 세우고 계실텐데요. 현재는 소득이 있으니 추더 많은 연금을 수령하기 위해 연기노령연금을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기연금을 신청하여 이것 때문에 후회막심하다고 합니다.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국민연금 수령 기간을 5년 늦추면 36%나 더 받을 수 있다고. 노령연금 늘리는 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민연금을 제때 받지 않고 뒤로 미룰수록 더 이득이라고 합니다. 단편적인 부분만 보면 맞습니다. 5년 늦게 받으면 정상 수령 시보다 36%나 더 받게 되고 물가 상승률이 반영되는 기본값이 커지기 때문에 약 10년 이상만 수령하게 되면 정상 수령의 연금액을 추월하게 됩니다. 65세부터 정상 연금 수령자가 70세부터 연금을 수령한다면 80세 정도부터 정상 수령 금액을 따라잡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노후 연금을 더 받기 위해서 60세가 넘어서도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이미 계속 가입자 또한 최근 5년간 2배가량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매달 국민연금으로 250만원가량을 수령하는 60대 남성의 경우도 정년퇴직 후 연금 수령 시기를 5년 연기하여 그 금액을 늘렸다는 인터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40대에서 50대의 경우 65세부터 연금을 수령하게 되는데, 60대까지는 버티다가 70세부터 수령하는 방식으로 연기하는 것이 유리하겠다는 단순한 계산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100세 시대를 살아야 하는 40대와 50대에겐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과연 노령연금을 36%더 받는다고 이득일까요? 최근 60대 은퇴생활자가 연기 노령연금을 선택한 것에 대해 깊이 후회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행정소송을 내고 싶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건강보험료 때문입니다. 바로 2022년 9월부터 건강보험 부가체계 개편에 따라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소득 조건이 3,400만원에서 2,000만원으로 대폭 낮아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으로 월 167만원 연 2,000만원 이상을 받게 되는 경우 피부양자에서 자동 탈락됩니다. 그렇다면 재산 한푼 없이 월 167만원 국민연금을 받는 어르신께서 납부해야 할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66,640원입니다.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거주하는 공간인 집에 대한 부분도 생각해야 합니다. 연금소득 2천만 원에 과세표준 4억 원짜리 집 하나만 있는 경우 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238,500원까지 급증하게 됩니다. 소유하고 있는 집이 없어 3억 원의 보증금으로 전세 살이를 하고 있다면 얼마일까요? 1 1 8130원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즉, 내 집이 있든 없든, 어느 정도의 집에만 거주해도 2배 이상의 건강보험료가 폭등하게 됩니다. 연기 노령연금은 자녀들에게 손 벌리기 싫어서 조금이나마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하기 위해 선택하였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료 부가체계 개편이 이루어지면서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한편 당장의 노령연금 수령액이 167만원 이하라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모의계산을 해보았을 때 65세부터 월 133만원 연 1600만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물가상승률 4%시 71세에 2000만원을 넘게 되어 피부양자에서 탈락되고 월 125만원 연 1500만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73세에 2000만원을 넘기고 월 116만원 연 1400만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75세에 2000만원을 넘기게 됩니다. 결국 100만원을 조금 넘게 수령하더라도 10년을 넘기지 못하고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물가상승률 3%로 계산하면 월 133만원 연 1,600만원 수령시 73세에 2천만원을 남게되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되고 월 125만원 연 1,500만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75세에 2천만원을 넘기고 월 116만원 연 1,400만원 수령하는 분의 경우 78세에 2천만원을 넘기게됩니다. 물가상승률 2%로 계산하면 월 133만원 연 1,600만원 수령시 77세에 2천만원을 남게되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되고 월 125만 원, 연천5 0 0만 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80세에 2,000만 원을 넘기고 월 116만 원, 연천4 0 0만 원을 수령하는 분의 경우 84세에 2,000만 원을 넘기게 됩니다. 물가 상승률에 따라 다르겠으나 연천4 0 0만 원만 수령하는 경우라도 짧게는 10년 길게는 20년 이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간혹 피부양자 요건이 늘어나지는 않을까라고 말씀하시지만 소득요건을 더 줄이면 줄었지 늘어나기는 건강보험재정을 생각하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한 다른 소득은 제외하고 연금소득만을 따졌기 때문에 연금소득이 100만원이 넘으면 다른 소득이 조금만 있어도 피부양자에서 제외될 확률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노령연금이 100만원 이하라면 물가상승률을 감안하더라도 90세 이상까지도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으므로 재산과 표가 9억원이 넘지 않고 다른 소득이 없는 분은 조기수령 까지도 고려해서 100만원 이하로 수령하는 것이 더 이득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소득이 어느정도 있는 분이거나 재산과 표가 초과하여 어차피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여야 하는 분의 경우는 건강보험료 평가액 중 연금소득만 50% 증가하고 건강보험료는 과표라 소득이 올라갈수록 증가하는 비율 자체는 적기 때문에 연기 수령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건강보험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병원가는 일이 잦아질 것이므로 없어서는 안될 우리의 자랑스럽고 꼭 필요한 사회보장제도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피부양자에서 탈락되어 건강보험료 납부하는 사례도 생기는데 단순히 국민연금만 생각하여 연기해서 수령하면 손해보는 분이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제도를 유지는 해야겠지만 최대한 납부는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개인에게는 좋을 것입니다. 물론 건강보험료가 걱정이라면 어차피 자녀에게 상속될 텐데 미리 증여하여 건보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증여하면 증여세 및 증여취득세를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내야 하고 명의를 넘긴다 한들 연금소득은 앞으로 물가상승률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납부해야 할 건강보험료는 증가하는 연금소득에게 비례해서 늘어나고 건강보험료율 자체도 매년 증가하기 때문에 실제로 수령하게 되는 국민연금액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연기 노령연금을 선택하든 단순연금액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득실도 따져보아야 합니다. 70세의 연기연금을 수령하는 사람은 손익분기점이 80세 정도가 되지만 건보료 및 기타 세금 등 연금 상승에 따른 부담해야 할 세금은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보다 더 노인 인구가 많은 일본을 참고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본의 경우 6 5세에 연금을 수령하지 않고 70세로 늦추게 되면 42%나 연금이 늘어납니다. 심지어 75세까지 늦출 수 있어 최대 84%까지 연금 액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기연금을 신청하는 노인의 비율은 채1% 남짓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건강보험 자기 부담금이 높아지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평균 수명이 우리나라보다 더긴 일본의 국민들이 연기 연금 신청 비율이 1%인 점은 깊이 생각해봐야 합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기초 연금제도도 도입되어 있습니다. 역차별 논란이 있기는 하지만 국민연금액수가 늘어나면 기초연금액수도 비례해서 줄어들고 심턴저 국민연금을 어느 정도 수령하면 아예 기초연금 수령도 불가능한 사례도 있습니다. 단순 연금만 생각하지 않고. 건강보험료와 기초연금을 자세히 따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노령연금 수령액 증가에 따른 건강보험료 부담비율 증가로 실제 이득되는 부분이 없다는 맹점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또한 국민연금 수령에 따라 가장 많은 불만이 나오는 부분인 건강보험료와 연관지어 노령연금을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미처 생각하지 못해 기껏 연기하여 늘려놓은 연금을 세금으로 더 내는 것을 방지하고자 안내드리오니 참고하셔서 의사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활에 필요한 더 다양한 복지 혜택 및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을 해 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